자, 다시 이렇게 잠시 숨을 돌리고 다시 또 출발합니다. 아, 이제 반 지났는데, 아, 또 왜 이렇게 힘듭니까? 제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매니저가 제 짐을 조금 들었습니다. 워낙 제가 못 가고 하니까.
기포 세상을 안 하나 그래. 작은 게 한 개가 아무리 다른 것도 언제 가면 다 무거워진다.
아, 이제 굴피집 올라가는 길도 이렇게 겨울을 준비하는 듯 낙엽이 하나 둘 떨어지고 저 먼 산에 다 떨어졌습니다, 지금.
아, 숨이 밖에 나오려고 한다.
자, 이제 8분 우선 돌아서 9분 우선 해가고 있습니다. 이게 어르신 간 집 길목에 이 산죽이 보이면 거의 다 와갔다는 신호입니다. 자, 천신만고 끝에 다 와가는데, 자, 오늘도 이렇게 제가 제일 또 뒤입니다. 유도매님하고 저쪽에 매니저님하고 저 앞에 앞서가고 있습니다. 저는 오늘도 맨 뒤에 처져가지고 숨을 쉬게 뛰어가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있다. 이제 다 왔는데, 아, 조금만 더 힘을 내야지. 아, 이제 다 와서 드디어 굴피집 보기 시작합니다. 어르신! 어르신! 아, 어르신! 어? 아, 드디어 다 왔습니다. 아이고. 자, 오늘 이렇게 오다가 여러 수십 분 더 쉬었습니다. 아따, 오늘따라 어찌 또 힘이 드는지. 아, 자, 드디어 굴피집. 어르신! 어르신! 아, 어르신 밭에 계시네. 안녕하세요! 밭에 계시네. 아, 드디어 다 왔습니다. 야, 굴피집에 도착하니까 어르신께서 안 보이시길래, 아, 한참 찾았더니만, 저 밭에 계시네. 아, 밭에 마시나 땅콩 캐는가. 아,
집 풀자마자 지금 간다 지금.
밭에 뭐, 풀리는 거 아니고.
어르신, 정손자 왔습니다. 정손자.
내 생신이라 해갖고 맞춰놨어요.
어르신 생신이라고 왔어요. 땅콩 계시네.
아니, 여기 땅콩 가지고 캐올까?
땅콩 다 캐네요. 좀 남았네. 아이고, 세상.
돈만 가지고 캐려고. 내가
아이고. 아, 쫓겨남았어.
지금 여기 남았다고 하냐고.
아이고. 땅콩 다 캐시네, 그 다음에.
마침 그 땅콩 캔 그 장미 찍으러 왔네.
아, <laughs> 참. 아침 잘 사십니까?
아침 먹었죠. 아침 안 먹이라고.
어이. 야.
아침 먹고.
아이고, 땅 계신다고.
아니, 집 봐야 돼. 집 안 파면 집이.
아, 그러네요.
아니,
그러면 밑에부터
그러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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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었어요.
살살 먹기 캐야 돼.
아니, 들었나? 아, 들었네. 어머나.
내 아들 또 가지러 온다 가지고 아니라.
여기서 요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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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리 해야 돼.
예?
자, 자기 아들.
아들 내가
아, 아들내가.
아, 한 도깨비님하고.
요새는 안 왔어.
아,
네.
요새는 이주로 안 왔다고.
아, 내일은 아드님하고 따님하고 이러고 시키네요.
아드님하고. 그래, 와야지.
없어. 내가 뭐 죽고 있고 혼자 사는데.
어르신 생신인데.
자꾸 이 북어 봐봐. 그럼 나와.
아, 그거 또 있네. 아이고야, 저거 들어있네.
내가 다리 아파서 못 가잖아. 그러니까 온다고.
그만이에요. 그렇지, 그렇지.
그렇지요.
아이고, 그래도.
내일은 내 생일이거든.
예, 예.
아, 예.
아이고.
그러니까 생일을 못 가니까 아들 내가 못 달려온대.
아, 아이고.
아이고, 좋으시겠다. <laughs>
아이고, 좋으시겠네요. 아들 노시고, 따님 노시고, 다 뭐, 이제 뭐, 자식들 모여가지고.
그래. <laughs> 그래.
아, 그리고 저 요번에 어르신, 예, 겨울 양식 좀 들고 왔어요. 고구마하고, 뭐 반찬 거리하고 막 좀 들고 왔어요. 백김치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. 예.
어르신 좋아하는 거 가져왔어요. 그 전번에 그 드신 그
예.
난 아무도 없어.
양파 장아찌랑 또 뭐 깻잎 장아찌랑 또
예.
그때 무장 가지고 다 먹었는데 뭐.
백김치, 묵, 국물김치하고 다 가져왔어요.
아, 그래요. 국물인지 배추 그
예, 예.
예.
백김치가 왔습니다, 어르신.
요새는 강이 없어.
간이 없지?
그래서 없는 사람 한 일주일에 온 사람 없었거든. 어제 이제 대박 한 사람 또 갔다 갔어.
아,
자꾸 자꾸 많이 와야 되는데, 그죠?
코다리하고 두부하고 이렇게 왔어요. 어르신 나중에 찢어 잡수라고.
아, 그래 먹어야지.
예.
오늘 그 씹어 뭐 먹고 술 해장하고 이내도 갖고 괜찮아.
찍고 있어요.
아니, 그냥 저 생전 다 뽑히는데 이 땅이 못 해가지고 안 되잖아. 그냥 확 뽑으면 뽑혀 올라와, 그게.
요 땅에도 이렇게.
아니, 아니, 그래 하지 말고, 그래 하지 말고요.
알아, 들어오네. 아, 뒤집어 할 때지, 이제 다
그래 하지 말고요.
못 샀다.
자, 들어보세요. 내가 할게.
대저 요새는 나 밤으로 오고.
돼지 원래 다 캐먹잖아요.
대저 이 땅콩 안 먹더니, 뭔가 요새는 대저 안 왔어.
예. 요새는 동네는.
호랑이가 이거 뭐지, 사냥이 쳐먹는다.
예.
손이 싹 깎아 먹어야지 땅이 안 되잖아. 싹 빼먹었어. 그래 내 계집 세워놨잖아. 싹 다 먹어가지고.
예.
없다.
없네.
없다. 여기.
그냥 계란 좀 나이 딱.
자, 어르신 땅콩 하나하나 캐고 있는데 거의 이제 다 캤습니다. 이야.
이게 맨날 나 뭐야 이게.
마늘이냐?
야?
마늘이라, 이거.
뭐나 이거 커요?
마늘 맞지?
어떤 게?
3만 원씩.
마늘.
만큼
어느 게 산마늘?
요 있네, 요.
감나도 또
요거.
예, 3만 원.
아, 이거, 마늘이네. 산마늘 아니고 그냥 마늘.
그냥 마늘인데, 진마늘.
마늘이죠.
다른요.
아.
아, 땅이 야무다, 이거.
그래가지고 땅콩이 안 되잖아요.
아,
물에 땅콩이 잘 든다고.
땅이 야무네요.
땅콩은 그 마사트 흙 있지, 그런데.
땅콩
땅콩 없다, 이거는.
모래 같은데 그런지 알았어.
좀 해겠다.
땅이 아무갖고.
근데 산치고는 땅이 좋네요, 토지가.
흙살은 좋아.
예.
응.
거기 아주 많더지.
없어.
땅 좋네요. 예.
이건 땅콩이 없어.
그건 짜자고 저쪽 공부하면.
땅 좋아.
없어. 없다. 없네.
비닐 안 덮어 씌우고. <laughs> 아니, 좀. <laughs>
이거 안 하다가 동계를 하려고 아들도 작은 따라하는 게 땅콩 잘 먹어요.
예.
아, 저 아들이 땅콩 잘 먹어야.
아, 뭐지, 아들은 저 안 먹고 따라 그러면 간 거기가 뭐지, 장사하잖아요.
아드님께서.
그러니까 배달을 가면 쪄가지고 그냥 까먹어.
어르신 호박은, 이제, 호박은 원래 좀 됐습니까?
찾아가서. 호박 없어.
예, 늙은 호박 없어요. 예.
작년에는 많이 했더만, 작년에, 그때는.
이거 다 익었다.
작년에 주렁주렁 달렸다 아닙니까?
밑에 많이 달라야 돼 하나도 없어.
아이고야.
오늘 지르고 없어가 지도 심진 안 하고 저쪽은 지만 놨더니 없고 안 돼.
참, 겨울엔 호박의 별미인데, 그죠?
아이, 그럼.
<laughs> 예.
호박 두 개나 싸먹게 세운 거나.
호박죽 별미인데.
달아. 그런데 올해 호박 시간 농장 구하지 못해. 안 그래?
없는 것 같다, 이제.
없다.
요, 하나, 요거만 하면 되겠다.
땅콩이 없어.
마지막 하나 남은 거, 이거.
없다.
없어, 없어. 그, 딱, 그만큼 안 들어간다, 봐라.
없어.
땅콩이 하나도 없을 때 없는데 지가 다 있을 낀데.
없네.
여기.
그 끌려나갔지.
두더지가 다 파묻나?
여기 있다.
다 없을 때 없어. 지가 다 있지. 나중에 하면 생각하면 요밖에 안 돼. 아이, 땅콩이 안 돼.
그리고 땅콩 보여줘서 마루에 많이 캐놨대요.
아이고, 여기가.
힘들어.
땅콩 마루에 많이 캐놨어.
힘들어, 한 개만.
요 밑에 캔데. 저왜 맞지 않게.
아우, 힘들어.
내가 캐잖아.
와, 힘든다. 아이고, 땅콩 여도 흘렸네.
이런 가지고
어르신 오늘 땅콩 올해 저 땅콩 농사 좀 잘 댕깁니까? 어찌 됩니까?
안 돼서 그전 게 뭐야 두만 내겠다고.
예.
아, 두 말 넘게 캤는데 올해는 파이네요.
우리 방역 이게는 안 하려고. 아이 그잖아요. 이런 게.
귀찮네. 아이고.
안 그래. 이번엔 뻗지 마라 살거라.
아, 예, 예. 알겠습니다.
마늘. <laughs>
한 만날 저 이쪽 올라와 하면.
그래, 그 잘 큰데, 그 새콤하고.
이래도 내일 가면 이제 개선게 또 오르지.
귀엽네.
해도 미역국 때리고 뭐야.
열이 내려가요? 안 춥나, 열이? 아니요, 열이 내려가요? 안 추워요, 우리.
이런 데로 가면 되지.
자, 우리 또 정손자께서 또 우리 또 어르신 또 이렇게 사서 또 부축해 갑니다.
이런 데로 가야 돼. 하지만 잘 잡아가지고 걸어 먹어라.
예.
아니, 이거 가면 있어요. 뭐, 이거 안 들어가.
앉아가.
앉아가지고. <laughs>
이거 뜯어 먹어가지고. 이 겉에도
산도사 다 내가 요령이 있답니다.
이거 요령이 있고.
<laughs>
요령이 있고 말고.
예.
내가 뭐 다른 뭐 이게 복잡해가지고.
<laughs> 복잡해가지고.
<laughs> 그래도 안 오는 보다 오는 게 안 좋아요.
오는 게 좋지.
맞습니다.
어제도 땅콩 가당이 왔더라고. 그래가지고 어제도 수라가 먹고 그래 그 다음 자꾸
예.
그러면 어저께 오신 분은 그러면 처음 오신 분이라요?
주문했어. 어제 그저께 막 오다가 참 길을 못 찾아가지고 저기 갔다가 또 왔더라고.
예.
개벽 있는 사람 처음 왔대.
그 처음 오신 분이 그 태백에서도 오는가 봐요.
몰라, 거기서 하나도 모르던데. 그것도 모르는데, 거기 있는
그럼 처음 오는 사람인가 보다.
처음 온 사람인데. 그래, 일부러 찾고 왔더라고.
<clears throat>
그건 뭐, 길더라.
그 앉아.
아들 고가고 나도 같이
마당에다 깔아야 되는 거 아이가? 아이고, 아이고, 마당에다.
여기 가면 이건
자리를 깔아야지, 그래.
자리를 깔아야 되겠네.
따뜻하니까. 아니, 올라가지 못해가지고 만나. 못해가지고 일어나니 뭐.
야, 열심히 꽃감을 많이 주렁주렁 달아놨네.
이거 태양중인데 왜 맺혀놓고 그래.
꽃감. 그리고 또,
당구리에 불어오는데.
야무지게 매놓으셨네요, 이거. 와, 풀리네.
꽃감을 깎으면 또 껍데기.
그 문을 어떻게 열지?
이쪽 그럴 때는 돼요.
아, 이래.
땅콩을 이렇게 밭에서 이렇게 수확을 해가지고 이게 마루에다 늘어나십니다. 이렇게.
저는 뭐 잘못 찍으면 감 이런 데 10개 이상 따는 그 쟁기라고 불에 깎아 놓으라 그러거든. 그래갖고 똑같은 먹고 그랬는데.
이 색깔 없는 이거는 어저께 따른, 어제 캥기고요.
다가 남아서 이거 딱
오늘은 요거 한 세대 이게 캥깁니다. 이게 흙이 잔뜩 묻어갖고 오늘 캥기고, 요거는 어제 캥기고요.
가라 여가.
자, 오늘 이렇게 굴피집 왔는데 그 어르신께서 밭에 땅콩 캐고 계셨고, 이제 아침을 안 드셔가지고 아침 준비를 하려고 부엌에 물을 가지러 왔는데, 예전에는 이렇게 부엌에 오면은 물통마다 물이 꽉꽉 들어있었거든요. 다 오시는 분들마다 십실반으로 다 물통 물은 다 길어놓고 왔었는데, 오늘 오니까 이렇게, 자, 보시는 것 같이, 보시는 것 같이 다 이 빈통입니다. 이거
야, 물 어떡해요?
다 빈통이고,
아니, 지게 주고 가더만은 뭐, 물 하나도 안 구하 그냥 갔어요.
요거도 빈통이고, 요거도 빈통이고,
우리 다 떼야 돼요, 그거.
다 물이 빈통이 빈통.
적돈을 내가 우리 물 몇 개 떼야 돼요?
우리는 뭐 보고 우리가 뜰 수 있으면 뭐 뜨고 가고, 시간 있으면은, 우리가 먹은 것만 이렇게.
아니, 그러면은, 저번에 뭐 지게 주고 왔다 갔다 하시더만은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갔다는 얘기야?
아, 물통 이렇게 많이 빈 줄 몰랐네.
뭐야, 이거?
이거 방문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와서 다른 건 안 하더라도, 그 어르신 그 나무하고, 이거 나무하고 요 샘터에서 물 기르는 만큼은 꼭 해야 됩니다.
아, 지게 두 번 줘야 되네.
이거 다른 거는 몰라도 물론 와서 뭐 고생하셔가지고 먹고 가는 건 좋아요.
미치.
그래도 최소한 자기 쓴 물만큼은 길어놓고 와야지 예의지 그게.
물 6개 떼야 되는 거야.
이거 뭐, 아, 6개는 뭐야?
6개요.
6개, 우리 6개는 우리가 일단 쓴 것만 쓰고, 또 우리 물 길어놔고 시간 나면은 그래도 우리 뭐 가능하면 뭐 길어놔야 되겠지만은, 우리가 또 우리는 사실 갈 길도 멀고 할 일도 많고 해가지고 모르겠으면 일단 우리 쓴 거가 해놔갖고 나중에 보고, 다른 뭐 못 길더라도 그래도 뭐 한까지 하고, 우리가 또 못 길더라도 혹시라도 좀 또 아시라는 차원에서 오늘 이렇게 뭐 보게 들어왔더니만 빈통이 많아가지고 혹시라도 뭐 우리 또 쓰고 나서 또 오해하실까봐 이렇게 빈통을 이렇게 미리 확인을 합니다.
예. 오해하지 마세요. 저는 저희 샘터 가서 물 뜰 겁니다. 예. 영상 다 남길 거고요. 예.
이렇게 다 빈통이 많아가지고 다 이 뭐 다 빈통이거든요. 다 빈통이고 뭐 다 빈통입니다. 다 빈통. 다 빈통이라 이게.
이래 다 빈통만 있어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뭐 맨날 뭐 좀 그렇습니다만은
지게 들고 왔다 갔다 하지만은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갔네. 그죠?
그건 있어.
어.
요 큰 통들은 있어. 근데 작은 통 맨날 큰 통들은 이게 잘 안 쓰거든. 이게 무거워 안 게.
그렇죠. 맞습니다.
작은 통을 들고 나오고 이게 이제 쓰고 하기 때문에 작은 통이 지금 빈통이 하나 둘 셋 넷 한 대여섯 개 되네.
맞죠. 장어통 이게 뜨기 좋잖아요.
그렇지.
<laughs>
일단 나 우리 일단 쓰는 거 쓰고,
아, 제가 뭐, 네 개 뜨죠, 뭐. 한 지게, 지게 뭐, 네 개, 네 개 오전 뭐 하겠습니까?
그래도 이제 우리가 또 탈 일 있고 시간 남으면 또 해야 되겠지만, 우리 또 갈 길 멀어가지고 다 뭐 한 대까지 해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, 우리도 뭐
예. 아, 난 영상에 뭐 다 지게 지금 매길래 나 다 하는 줄 알았죠. 뭐. <laughs> 재밌네. 야.
아이고 이 세상에. 그래 우리 보기에 지금 뭐 우리도 지금 어르신 아침 안 드셔가지고 배고파가지고 뭐 음식 한다고 뭐 이렇게 정지에 물통 가지고 왔다가 지금 이런 상황을 보고 혹시라도 뭐 우리가 물 다 쓰고 또 안 길어놨다 싶어가지고 오해하실까봐 이렇게 확인했습니다.
이 저번 주에 누가 갔다 하지 아시죠?
지난주에 그 내가 알기로는 방문객들이 상당히 그 많은 인원들이 왔다 간 줄 알고 있는데.
밥하고 뭐 말이도 막, 예?